자, 그러면 결정적인 힌트를 드릴 텐데요. 영상 세 가지의 조회수를 공개해 드릴 겁니다.
이 등인데 뭐 없나요?
세 가지 고르실 수 있어요. 세 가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우리가 뭘 보면 좋냐면 이 세 팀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이 나왔을 것 같은 것들 세 개를 보는 게 좋아.
좋은 거, 높은 거?
지나오다.
백팔십 도 핑구, 핑구.
좋니, 좋니,
형, 저는 개인적으로 어. 요거랑
어. 그렇지.
그다음에
존니, 존니, 존니. 존니가 존니가 진짜 많이 나. 제일 그러니까 제일 유명했던 것들의 조회수를 봐야 나머지 것들이 대충 예상이 돼.
어. 요거 요거.
제 느낌은 이게 이게 더 유명해.
이걸 더 많이 봤다고?
나는 아예 몰라.
근데 애들이 많이 봤을 수 있어. 애기들. 애기들 보여줄 수 있는데 아닌 거야. 아, 그래? 네가 볼 땐 이, 이 번이야?
자, 결정하셨습니까?
사 번, 그다음에 구 번, 그다음에 이 번.
사 번, 이 번, 구 번.
할 이유가 없는데.
각 크리에이터별로 하나씩.
근데 저희는 그거를 보시는 표정을 좀 봐도 되죠?
아, 그럼요.
그럼요.
저희 표정 준비했거든요.
네, 네, 표정.
예.
표정을 좀 보여주세요, 저희.
예.
표정을,
표정 볼게요.
우와, 세상에 어떡해.
아, 아파요. 아파요.
연기 진짜 발연기다, 발연기.
잠깐만. 이렇게 약하다고?
진짜?
잠깐만. 저렇게.
잠깐만.
이거 우리 거야?
오케이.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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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근데 잠깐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이게 뭐지?
아, 근데, 아, 잠깐만. 아, 근데 형, 형, 형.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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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게 뭐지?
아니, 봐봐. 형, 더 이상 볼 필요도 없어. 형.
저 약간 셋이서 포커페이스를 한다는데 셋 다, 셋 다 아이러니, 아이러니야, 지금.
자, 이제 계약서를 작성해 주십시오.
핑구가 이거 나름 유명한 건데 이거밖에 안 돼. 그러면 더빙이 많이 나와봐야.
이게 에스엔에스에서 너무 많이.
얘는 이게 어. 그리고 저 다른 거 저런 것도 저것도 나쁜 콘텐츠가 아니야. 저것도 조회수가 좀 나올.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뭐 빨리 돌려보더라도.
그러면
어, 그래.
어쩔 수가 없어. 우리가 본 핑크.
어, 이게 뭐 팩트가 있어 버리니까.
아영이, 아영이가 잘 골랐어.
음. 외국인들이 보잖아요. 근데 핑구랑 더빙은 한국말 모르면 못 보거든요.
아.
근데 애기들은 귀여우면 다 봐요.
그래, 맞아.
저희는 정했습니다.
존니 영상이 top일 것 같긴 하거든.
어, 어, 어.
근데 뚜아뚜지 영상이 되게 많잖아. 이천십육 년에부터 영상이 아까 육백 개인가 그랬잖아. 아까. 나 같은 경우도 제일 많이 나온 조회수가 칠십육만인데 제일 안 나오는 건 팔만 정도 돼. 그러니까 이 차이가 어마어마하단 말이야. 그래서 권인 선배가 훨씬 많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아, 그거 다 합쳐도 훨씬 많아.
그렇지. 그래서 그거를 잘 골라야 돼. 그냥 우리가 컨텐츠만 봐야 돼.
그래서 뭐냐?
관종 언니의 선택은 구독과
바로!
바로!
하나, 둘, 셋. 그래, 그러면 이거 가자. 우리, 우리는 이거, 이거다.
자,
일단 가보자. 어.
아, 좋아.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
저희가 어, 투자 계획서를 받았는데요. 세 팀의 의견이
혹시 다 겹쳐요?
세 팀의 의견이 같지 않습니다.
어?
재밌네.
그러니까 얘기했잖아.
결정적인 힌트를 가져간 김종국 팀과 박명수 팀은 일 번 뚜아뚜지.
네.
그리고 어, 하하 팀만 세 번째 천둥호랑이.